네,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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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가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저도 한번 참여하고 싶어요. 아, 한번 해봐도 돼요? 에이브이 겸 배우, 모델, 인플루언서 하고 있는 아인입니다.
이번에 이벤트 하면서 되게 생각보다 반응이 많이 뜨거운데 예상을 하셨어요? 아니면 어떠세요?
어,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진짜.
음.
압구정에서 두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두 시간 정도, 몇 분 정도 만난 거예요?
계속 만났어요. 한시도 안 쉬고, 십 분도 안 쉬고.
힘, 힘드셨겠다. 그리고 계속 걸으면서, 예.
네, 계속 걸으면서 막 이렇게 짠 이러면서.
아, 그, 뭐, 남성분들, 여성분들도 있었나요?
음. 네네, 여성분들도 많이 막 어머 어머 막 이러면서 <laughs> 막 되게 반, 반응이 뜨거웠고,
아, 이벤트를 하게 된 뭐 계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엔젤 박스로 이렇게 어, 많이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선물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한국의 성문화를 좀 발전시키고 좀 프리하게, 어, 나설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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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요? 어땠어요?
되게 부끄러운 남자도 많았고 그냥 한 번 더 하고 싶다 이렇게 <laughs> 요청하는 사람들도 있고.
음.
어.
그렇구나. 박스를, 박스를 제작을 하신 거죠?
아, 네, 제가 직접 제작.
박스, 그러면은 안에는,
누드, 누드, 누드.
아, 아예, 어, 그러면 이렇게
누드, 누드인데 이렇게 상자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이렇게 깊숙이 넣어야만.
추우셨겠어요, 그러면은.
안 추웠어요. 너무 핫했어요. <laughs> 몸이.
아, 그렇구나.
네. 괜찮냐 그, 이런 반응도 있었고 되게 멋있다, 응원한다.
음, 음. 맞아, 맞아. 음,
되게 안 좋은 시선들로 올 줄 알았는데 되게 다 좋게 반응들도 해주시고.
음. 어때 정해진 게 있나요?
아직 정해진 게 없지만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음.
게릴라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러면은 앞으로 하고 싶은 거는 어떤, 뭐, 예를 들어 뭐.
음, 기부를 하고 싶어요. 제가 천사니까 뭐 이제 기부?
네네. 음, 아, 어.
기부? 그런 걸로. 네.
그게 매력이신 것 같아요. 되게 자신감 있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네, 전 자신
예.
지금은 안 좋은 시선 반이기도 한데 그것도 관심이고 앞으로 이제 홍보와 기부를 많이 할 천사기 때문에 많은 사랑 주셨으면 좋겠고 나쁘게 너무 보지 않았으면 좋겠고 한국의 성문화 발전하는 한 단계인 절차라고 생각해요.
음, 음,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싶어요.
음, 음.
아, 네, 지금, 아, 네네, 아, 이거, 이거 조심하세요. 다 안에 놓고 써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를 벗어야 돼요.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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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어우, 자. 어, 어.
음.